집권 시대로 전진, 투쟁으로 압도하라. 기호 이 번 본부장 후보 이병용,
수석 부본부장 후보 임미영.
사무처장 후보 선진래입니다.
투쟁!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민주노총 전남지역본부는 조합원 동지들로부터 많은 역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 경기 침체로 오늘날의 민중들은 하루를 살아내기가 여간 힘들지 않습니다. 경제와 자본의 위기를 마치 노동자들의 잘못인 양 민주노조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노조 말살과 자본옹호로 경제위기를 탈출하려는 무능한 윤석열 정권은 민중들의 저항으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희망입니다. 윤석열 퇴진투쟁에 전남 지역본부가 현장에서, 광장에서 정권 퇴진운동에 주도적으로 나서겠습니다. 불의의 정권, 반노동 정권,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그 기초 위에 더 이상 친자본 정권이 아닌 민주노총 조합원이 주인으로 나서 새 시대를 열어갑시다. 이를 위해 전남지역본부는 강력한 투쟁본부를 구축하여 조합원 동지들의 삶과 고용안정과 투쟁을 지켜내겠습니다.
민주노총 전남지역본부는 시대와 조합원의 요구에 부응할 수 있도록 조직과 연대를 대폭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비조직, 비정규직, 돌봄, 플랫폼 등 공공영역의 조합원 확대 사업으로 십만 조합원 시대를 열겠습니다. 전남지역 노동운동의 자랑스러운 기풍인 노농연대, 지역연대 기풍을 더욱 높여 나가겠습니다.
지역본부 간부활동과 사업기풍을 더욱 쇄신해 나가겠습니다. 각 단위노조와 소통하고 공감을 위한 노력을 더욱 배가해 나가겠습니다. 조합원 간부활동 강화를 위한 전남지역본부 교육체계를 완성하겠습니다. 실력으로 실천으로 민주노총으로서의 자긍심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